국내외 주요 기관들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을 잇따라 낮춘 가운데 정부가 곧 발표할 전망치에 이목이 쏠릴 전망입니다. 정부는 이번 주 관계부처 합동으로 2023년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을 통해 올해 경제성장률에 대한 전망치를 발표할 예정입니다. 앞서 정부는 지난해 12월 2023년 경제정책 방향을 통해 올해 경제성장률을 1.6%로 전망했습니다. 하지만 수출 등 경제지표가 좀처럼 개선되는 양상이 나타나지 않으면서 종전의 경제성장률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특히 주력 수출 품목 중 하나인 반도체는 전 세계적으로 경기 회복이 둔화하면서 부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통계청 산업활동 동향을 보면 5월 반도체 재고는 전월 대비 2.7% 늘었습니다. 전년 동월 대비로는 84.7% 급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한국무역협회 국제무역통상연구원은 최근 보고서에서 올해 하반기 수출액은 3,227억 달러로 전년 대비 3.1%, 연간 수출액은 6,309억 달러로 7.7% 각각 감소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전문가들도 정부의 경제성장률 전망이 하향 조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하반기에도 수출 감소가 불가피하고 소비와 투자 여건도 좋지 않아 성장률을 낮출 수밖에 없어 1%대 초반대로 내려갈 수도 있다는 예측입니다. 뉴스토마토 정혜훈입니다.